자영업을 시작하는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내 가게 또는 내 제품과 서비스를 판매하는 게 꿈이었다. 직장 생활이 너무 힘들어서 나왔어요. 내가 사장이라 편할 줄 알았어요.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편한 자리는 없고 가만히 있어도 고객이 몰려오는 일은 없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절실함입니다. 절실함이 없으면 자영업 또는 개인 사업은 절대 버티기 어렵습니다. 직장인일 땐 정해진 시간에 출근하고 업무만 잘하면 월급이 나옵니다. 하지만 자영업자는 다릅니다. 오늘 손님이 없으면, 고객이 없으면 오늘의 수익은 0원이 됩니다. 오히려 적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대료, 관리비, 재료비, 인건비는 그대로 나갑니다. 이 모든 상황을 책임져야 하는 건 사장, 바로 나입니다. 절실함이 없다면 여기서 무너집니다. 자영업자는 쉬는 날이 없습니다. 매출이 떨어지면 마음이 조급해지고 날씨, 계절, 트렌드, 손님 반응 하나하나에 신경을 씁니다. 문 열고 손님 기다리는 게 다가 아닙니다. 홍보도 해야 하고 리뷰도 관리해야 하고 매장 정리, 재고, 파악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방위 전투입니다. 절실하지 않으면 이런 생활 몇 달도 못 갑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가족 생계를 책임져야 한다는 절실함이 있었기에 버틸 수 있었습니다. 절실함이 있는 사람은 끊임없이 배우고 고객 반응 하나하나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실패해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시도합니다. 트렌드를 놓치지 않으려 밤새워 연구하고 다른 가게들을 분석합니다. 이런 절실함이 장기적인 생존력이 됩니다. 요즘 같은 자영업 생존율 낮은 시대에 끝까지 살아남는 사람은 운 좋은 사람이 아니라 절실한 사람입니다. 절실함이 있다면 버틸 힘이 생깁니다. 버티면 기회가 옵니다. 기회를 잡으면 성장할 수 있습니다. 자영업은 아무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버틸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절실한 마음으로 시작하고 절실한 자세로 버틴다면 누구보다 단단한 내 가게와 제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Gratitude forever cherished, love in the heart never withers.
Never withers. Withers. Parents' love, silent care. They hold up the sky for me. Gratitude forever cherished, love in the heart never withers. Time flies by, home's warmth, the piano and violin awaken memories. Home could be like a painting, love in the heart. The music resonates gratitude through the river of time. Gratitude makes they could too. Oh, gratitude forever cherished, love in the heart never withers. Oh, never withers. Withers.